네, 우리 파트 이 병원 내용에 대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파트 일에서는요, 이제 병에 걸렸다라는 표현을 배우기 위해서 베트남어의 수동형에 대해서 조금 심층적으로 봤어요. 긍정적인 수동형, 부정적인 수동형, 그 다음에 수동형을 표현할 때 그 수동형을 내가 당하게 만든 행위자가 들어갈 때 문장의 어순 등. 네, 그래서 열심히 복습해 주시고 이제 이어서 병원 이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문장이 기네요. 자, 앞에 문장에서 나는 머리가 아프고 기침을 많이 해요. 그럼 당신은 열이 나나요? 라고 질문을 했고요. 그거에 대해서 이어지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읽어볼게요. 같이. Anh bị cảm rồi. Anh bị cảm rồi. Anh nên tiêm và uống thuốc. Anh bị cảm rồi. Anh nên tiêm và uống thuốc. Anh bị cảm rồi. Anh nên tiêm và uống thuốc. 네, 무시무시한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기억나시죠? 베트남 사람들이 어느 병에 걸렸다라고 표현을 할 때는요, 나쁜 수동형을 나타내는 be라는 단어 뒤에 병명을 위치시킨다라고 배웠어요. 그래서 cảm 하면은요, 감기라는 뜻이었죠? 자, 그럼 anh bị cảm, 오빠는 bị cảm, 감기에 걸렸다. Rồi 하면은요, 문장 끝에 들어가서 완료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Anh bị cảm rồi. 당신은 감기에 걸렸습니다. 감기에 걸린 게 완료, 그러니까 감기에 걸렸어요 라는 표현이 되겠네요. Anh nên tiêm. 자, 일단 tiêm부터 배울게요. tiêm은 주사 맞다라는 뜻이에요. 주사 맞다. tiêm, tiêm. 네. 자, 당신은 주사를 맞고, 그리고 자, 읽어볼게요. Uống thuốc, uống thuốc. 자, thuốc이라는 단어가 약이라는 뜻이에요. 약을 베트남어로 thuốc이라고 하고요. Uống 하면은 동사로 마시다 라는 뜻이죠. 네, 베트남 사람들은요, 약을 먹다라고 하지 않고요, uống thuốc이라고 돼요. 네, 약을 먹는 거를 약을 마신다. 약을 먹을 때 물과 함께 이렇게 마시잖아요. 그래서 약을 먹는다라는 표현을 uống thuốc이라고 합니다. Uống thuốc이라고 외워주세요. 자, 그럼 당신은 주사를 맞고 약을 먹어야만 해. 자, 요 nên에 대해서 이제 곧 배울 건데요. 자, nên은 접속사로 사용하게 되면은요, 그래서라는 뜻이 있지만 두 번째 뜻으로는요, 동사 앞에 사용이 되면은요, 조동사로 사용이 됩니다. 자, nên이 조동사로 사용이 되면요, 영어에서 똑같은 표현이 있어요. 영어에 should. 네, 동사 원형 앞에 should를 붙이면은요, 뭐뭐 하는 것이 좋겠다, 뭐뭐 해야 한다라는 당위성을 나타내는 조동사가 되는데요. 베트남어의 nên이요. 동사 앞에 사용이 되면요. 뭐뭐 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하는 것이 맞아. 충고하거나 권면할 때 네, 쓰는 조동사가 됩니다. 자, 그래서 tiêm이 주사를 맞다라는 표현이니까 nên이 동사 앞에 사용이 돼서 당신은 주사를 맞고 약을 먹는 게 좋겠어요 라는 표현이 됩니다. 네, 다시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Anh bị cảm rồi. Anh nên tiêm và uống thuốc. 네, 그래서 걱정하면서 감기 걸렸어요. Anh nên 네, 이렇게 하는 게 좋겠네요. Tiêm 주사 맞는 게 좋고 và uống thuốc 약을 먹는 게 좋겠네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베트남어의 조동사가 우리 nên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번 nên도 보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죠. 네, 조동사. 자, 일단 베트남어의 조동사는요. 초급 수준에서는 세 개 정도 보시면 돼요. phải라는 조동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nên이라는 조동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cần이라는 조동사가 있습니다. 각각의 뜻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phải가 동사 앞에 사용이 되면요. 동사 해야만 한다. 그래서 약간의 강제성이 있는 조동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phải가 동사 앞에 오면요. 동사 해야만 한다 라는 뜻이에요. 네, 같이 읽어볼게요. Tôi phải đi về nhà sớm. Tôi phải đi về nhà sớm. 자, phải가 동사 앞에 붙어서요. 약간의 강제성을 띠는 조동사로 사용이 됐어요. Tôi phải, 나는 đi, 가야만 한다. về nhà, 집에 돌아가야만 한다. Sớm, sớm은 이른, 일찍. 어, 나는 일찍 집에 가야만 해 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장. Anh ấy phải đi công tác xa. Anh ấy phải đi công tác xa. 자, 그는, 자, anh ấy, 그는 phải 반드시 해야만 한다. đi 가야만 한다. Công tác 하면은 출장이 되겠습니다. 출장. 자, 그 다음에 xa 하면은요, 멀다 라는 뜻이 돼요. 자, 그는 반드시 멀리 출장을 가야만 한다. 강제성이 있죠. 자, phải가 동사 앞에 붙으면은요, 동사 해야만 한다 라는 조동사고요. 약간의 강제성을 띠고, 자, 동사 앞에 사용돼서 뭐뭐 해야만 한다 라는 뜻으로 쓰인다. 네, 반복해서 듣고 익혀주세요. 자, 읽어보죠. Tôi phải đi về nhà sớm. Anh ấy phải đi công tác xa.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조동사 중에서 phải 처리했고요. 그 다음 nên. 자, nên은 아까 했는데요. 자, 동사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영어의 should와 비슷한 표현이었죠. 충고하거나 권면할 때 사용이 됩니다. 자, 읽어볼게요. Chị nên khám bệnh.
Chị nên khám bệnh. 자, khám 하면은요, 진찰하다 라는 뜻이에요. 진찰하다 혹은 진찰받다도 됩니다. Bệnh 하면은 병. 자, chị nên khám bệnh. 자, 언니는 자, khám bệnh, 병을 진찰하는 게 좋겠다. 이 말은 의사한테 가서 병을 진찰받는 게 좋겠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아파 보이니까 이렇게 충고나 권면을 하고 있네요. 자, em nên đi bằng máy bay. 다음 문장. Em nên đi bằng máy bay. 자, em nên. 자, nên이 동사 앞에 들어와 있으니까 뭐뭐 하는 것이 좋겠다가 되겠습니다. Bằng máy bay. Máy bay 비행기. 비행기를 타고. 자, bằng 기억나세요? 우리 교통에서 배웠었는데 bằn은 도구, 수단, 방법, 재료 앞에, 그죠? 교통수단 앞에 사용됐으니까 전치사로 쓰이고요. 네, 뭐뭐로, 뭐뭐으로라는 뜻의 전치사였죠. 자, 그럼 đi 다음에 bằn으로 연결되면 뭐를 타고 가다라고 우리 의역하기로 약속을 했었어요. 자, em nên. 자, 너는 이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 Đi bằng máy bay. 비행기 타고 가는 것이 좋겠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nên은 뭐뭐 하는 것이 좋겠다, 뭐뭐 해야 돼 라는 당위성이 있는 충고나 권면에 사용되는 조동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마지막 조동사 cần에 대해서 배울게요. 자, cần 자체는 필요하다라는 뜻이에요. cần이라는 단어는요, 필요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cần이 동사 앞에 오게 되면 조동사로 동사할 필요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동사할 필요가 있다. 자, 읽어볼게요. Chị cần đi du học ở Việt Nam. Chị cần đi du học ở Việt Nam. 자, cần이 동사 앞에 사용돼서 뭐뭐 할 필요가 있다. 자, 언니는 할 필요가 있다. Đi du học. 유학을 갈 필요가 있다. Ở Việt Nam. 어디에요? 베트남에. 자, 언니는 베트남의 du học 하면은 유학이에요. 발음 비슷하죠? Du học, 유학. 유학을 갈 필요가 있다. 필요성에 대해서 얘기할 때 조동사 cần을 써주시면 되죠. 자, 그 다음 Bạn cần mua một cái máy vi tính mới. Bạn cần mua một cái máy vi tính mới. 아, 네. 성조가 올랐네. 네. Máy vi tính mới. 자, bạn 친구는 cần 할 필요가 있다. mua 하면은 사다라는 뜻의 동사죠. 너는 살 필요가 있다. 자, 뭐를? Một cái, 한 개를. 자, cái는 개, 숫자 뒤에 오면 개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한 개, máy vi tính. 자, 여기 성조 없습니다. Máy vi tính 하면은 컴퓨터가 되겠네요. 컴퓨터.
자, mới라는 단어는 새로운이란 뜻이에요. 자, 그럼 해석 어떻게 할까요? 자, 너는 뒤에서부터 새로운 컴퓨터 한 개를 살 필요가 있다라는 표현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 조동사 phải, nên, cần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그래서 초급 수준에서는요, 이렇게 동사 앞에 phải, nên, cần을 하셔서 사용하셔서 효과적으로 의사를 전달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책에 있는 문장을 볼게요. 자, 한번 읽어보죠. 아까 주사 맞고 약 먹으라고 했거든요. 네, 친구가 대답을 하네요. 자, 읽어보죠. Vâng, vâng, tôi cần nghỉ ở nhà. Tôi cần nghỉ ở nhà. Vâng, tôi cần nghỉ ở nhà. 자, vâng 하면은 네, yes 대답이죠. 네. 자, tôi cần. 자, 방금 배운 조동사 표현 나오네요. 자, cần 플러스 동사는 동사할 필요가 있다. 자, nghỉ 하면은 쉬다 라는 뜻이에요. tôi cần nghỉ, 나는 쉴 필요가 있다 라는 뜻이 되겠네요. Ở nhà. 자, 어디에서? 집에서. 네, 아직 병원은 안 가고 싶은가 봐요. 그죠? 네. 자, vâng. 네. tôi cần nghỉ ở nhà. 나는 집에서 쉴 필요가 있겠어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우리 배운 cần 조동사까지 나와서요. 이번 본문을 다 공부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는요. 질병 관련한 어휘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감기 걸리다. 자, 읽어볼게요. Bị cảm. 혹은요, 추워서 감기 걸렸다라는 느낌으로 bị cảm lạnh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 읽어볼게요. Bị cảm lạnh. Bị cảm lạnh. 자, lạnh이 춥다라는 뜻의 형용사죠. Bị cảm lạnh. 추워서 감기 걸렸어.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열이 나다 아까 배웠는데요. 자, 읽어볼게요. Sốt. Sốt. 자, 이거는 단어 쉽게 외울 수 있어요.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열이 쏟, 열이 쏟는다. 네, 열심히 외워주세요. Sốt, 열이 난다, 열이 솟는다. 자, 머리가 아프다. Đau đầu, đau đầu. 자, 이것도 배웠죠? 네, 기침하다. Ho, ho, 기침하다. 그 다음에 콧물 나다. 코감기 걸리면 콧물 나죠? 자, 콧물 나다가 sổ mũi예요. 자, 읽어볼게요. Sổ mũi, sổ mũi. Mũi 하면은 코를 mũi라고 하는데 sổ mũi라고 하면요, 콧물이 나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위에서부터 읽어볼게요. 감기 증상들. Bị cảm 했을 때는 sốt, đau đầu, ho, sổ mũi. 네, 알겠죠? 자, 그 다음 어휘 볼게요.
네, 그 다음. 네, 그 다음 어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감기 걸릴 때 목이 아프잖아요. 자, 아까 머리 아프다 할 때 đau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đau가 아프다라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다른 부위도 뒤에 올 수 있습니다. 자, đau họng 하면요. họng이 목, 이 목이 아니라 앞에 안에 있는 편도, 목 구멍을 họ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đau họng 하면요. 이 목구멍이 아프다라는 뜻이에요. 자, 읽어볼게요. Đau họng, đau họng. 자, 그 다음에 아프다. 감기인지 뭔지 어쨌든 몸이 아픈 증상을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읽어볼게요. Bị ốm, bị ốm, bị bệnh, bị bệnh. 자, ốm이나 bệnh이나 둘 다 아프다라는 뜻이고요. Bị ốm 하면은 하노이 북쪽 지역에서 아프다라는 뜻이고 bị bệnh 하면은 남쪽 지역에서 아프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고요. 요 bệnh이라는 단어는 병이라는 뜻의 명사죠. Bệnh 쓰면은요 명사로 병인데요. Bị bệnh 이렇게 쓰면은 병에 걸리다, 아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병의 증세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는요. 무겁다, 가볍다라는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nặng은요, 무겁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고요. nhẹ라는 단어는요, 가볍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자, 읽어볼게요. Nặng, nhẹ, nặng, nhẹ. 그래서 심하게 아프다 베트남어로 bị ốm nặng 혹은 bị bệnh nặng. 네, 이런 뜻이고요. 그럼 별로 그렇게 많이 아프지 않다, 심하지 않다 증세가 하면은요, bị ốm nhẹ, bị bệnh nhẹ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병의 증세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요, 무게를 나타내는 형용사 nặng, 무겁다, nhẹ, 가볍다라는 형용사와 함께 쓸 수 있어요. 네. 자, 그 다음에요. 베트남 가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음식이나 물 이런 게 안 맞으니까 배가 아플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프다, đau, 그 다음에 배라는 단어 bụng 써주시면 됩니다. Bụng, 이 배예요. 배, bụng. Đau bụng 하면은 배가 아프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또 이어서 질병 관련 어휘인데요. 이번에는 우리 병원이랑 약국에서 쓸 수 있는 단어들 배워볼게요. 자, 병원은 베트남어로 아까 병이라는 단어 bệnh, 뒤에다가 장소를 나타내는 원자 viện, bệnh viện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읽어볼게요. Bệnh viện, bệnh viện. 자, 그 다음 약국은요, 부르는 명칭이 두 가지예요. 일단 약이라는 단어, thuốc이라는 단어가 들어가고요. 앞에 hiệu나 nhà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읽어볼게요. Hiệu thuốc, hiệu thuốc, nhà thuốc, nhà thuốc, hiệu thuốc, nhà thuốc. 네, 약국은 hiệu thuốc이라고 하셔도 되고요. Nhà thuốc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감기약, 소화제, 진통제 다 약들이죠. 그래서 thuốc, thuốc, thuốc이라는 단어가 들어갔네요. 감기약은 뒤에 감기라는 단어를 붙여주시면 돼요. 읽어볼게요. Thuốc cảm, Thuốc cảm. 자, 그 다음에 소화제. Thuốc tiêu hóa. 소화가 베트남어로 tiêu hóa, tiêu hóa, thuốc tiêu hóa, thuốc tiêu hóa. 소화제는 베트남어로 thuốc tiêu hóa. 자, 그 다음에 진통제 읽어볼게요. Thuốc giảm đau, thuốc giảm đau. 자, đau 하면은요, 아프다라는 뜻이었죠? Đau는 아프다. 그래서 đau 뒤에 신체 부위가 오게 되면은 거기가 아프다라는 뜻이었어요. 그죠? 네, 기억나시죠? 네, giảm이라는 거는요, 혹시 우리 그때 기억나세요? Giảm giá, 깎아줘. Giảm giá đi, 쇼핑할 때 배웠죠. 그래서 giảm은요, 감소하다 할 때 감자예요. 감소, 다운시키는 거, 감소. 자, 그럼 thuốc 약인데요. 감소시키는 거예요. 뭐를? Đau, 아픈 거를. 그게 바로 진통제가 되겠죠? 네. 자, 위에서부터 읽어볼게요. Bệnh viện, hiệu thuốc, nhà thuốc, thuốc cảm, thuốc tiêu hóa, thuốc giảm đau. 네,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Bệnh viện, hiệu thuốc, nhà thuốc, thuốc cảm, thuốc tiêu hóa, thuốc giảm đau. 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네, 챕터 mười tám 병원과가 모두 끝났습니다. 그리고요, 우리 책도 다 끝났고요. 자, 일단은 책 내용은 굉장히 쉽지만 제가 이렇게 동영상 강의 때 이렇게 몰래 몰래 알려드린 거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은 전혀 기초 내용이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책으로 쉽게 공부하시면서 동영상 강의로 조금 더 어렵게 하셔서 초급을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앞으로도 계속 베트남어 공부 열심히 해주시고요. 네, chúc thành công, 네, 성공을 빕니다. 자, chúc thành công, 성공을 빕니다. 자, 그러면 hẹn gặp lại ở Việt Nam nhé. 네, 자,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